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to, up to, until 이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어디까지로 번역이 되는데요. 먼저 to라는 것은 방향성 그리고 도착 지점입니다. 꼭 지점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도착하는 최종 목적지가 되는데요. 목적 장소만이 해당되는 게 아니라 시점도 됩니다. 저희 과거 강의에서 to를 자세히 다룬 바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Until은 뭐죠? Until은 뒤에 명사도 나오고 주어 동사도 나옵니다. 방금 말씀드린 to의 경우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until은 주어 동사까지 되는데요. 느낌은 그렇습니다. 그 시점까지 무엇이 계속 일어나거나 계속 됩니다. 그러다 그 시점 이후론 확 달라지거나 그 상태가 멈춰버리는 거죠. 물론 달라진다가 더 초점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up to는요. 원래 up이 위지만 꼭 그렇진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것은 원래가 up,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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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쭉 어느 도착점까지. 그래서 최대점, 한계까지 그런 의미거든요. 그런데 꼭 위아래 구분 없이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것들의 예를 하나하나씩 보시겠습니다. We are open until Friday. We are open to Friday. 우리 금요일까지 영업합니다. 이런 내용인데 이 경우는 둘 다 상관이 없습니다. Until이니까 금요일 이후 토일 이때는 영업 안 한다라는 변화죠. 멈춘다라는 느낌인데 to는 그때까지라는 목적점, 도착점이 되는 거죠. 물론 그 이후에 어떤 상황인지는 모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영업 안 한다로 알아듣죠. 그런데 we are open from Monday to Friday 이럴 때는 until Friday보다는 from A to B잖아요. 그러니까 from Monday to Friday가 자연스럽습니다. 언제부터? 그래서 from은 이땐 출발점, to는 도착점 이렇게 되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영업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문장에서 from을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안 했습니다. We're open Monday to Friday. 알아듣습니까? 네. 원래는 from이 있어야 되지만 아무런 이상 없이 월요일이 출발점이고 to 해서 목적점이 주어지기 때문에 쉽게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미국 사람들 같은 경우는 to 대신에 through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we are open Monday through Friday 이런 식으로 하는데요. 원래는 맞지 않는 말이지만 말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쓰다 보면 그것이 정답이 돼버리는 거죠. 이게 그런 사례 중에 하나죠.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It is under six months until the election day. 동일하게요. It is under six months to the election day.
두 문장은 거의 차이가 없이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until은 그때까지고요. 그 시점이면 선거 행위든 뭐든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는 느낌이고요. to는 쭉 지금 상황이 진행돼서 결국은 선거 날이 이야기하는 목적점이 되는 거죠. 하지만 이 두 문장은 선거까지 육 개월 남았다. under니까 육 개월이 채 덜 남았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리고 방금 문장은요. The election day is six months from today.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습니다. 가끔 away from 이렇게 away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요. from만으로도 충분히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 문장입니다. Wait until four o'clock 혹은 wait until I come back. 이럴 때는 up to나 to 가능할 수 있지만요. 어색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until이 가장 자연스러운데요. 언제까지니까 그 시점 이후는 기다리지 않는다가 되는 거죠. 그런데 to는 그때까지 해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목적점. 그리고 네 시까지 좀 약간 어색하게 들려요. 그런데 wait by four o'clock 이렇게 쓰면 많이 어색해집니다. by라는 것은 전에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언제까지 딱 한 번이면 돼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네 시까지 딱 한 번만 기다리면 돼요. 그러면 결국은 네 시에 그 사람을 본다라는 보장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문법적으로는 가능할 수 있지만 의미상으로는 아주 어색한 거죠. 그 다음에 제목에서는 첨가하지 않았는데요. By the time 그 다음에 주어 동사에서 언제까지라고 역시 번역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표현이 있거든요. 첨가하겠습니다. By the time 주어 동사입니다. By the time you come home, dinner will be ready. 네가 저녁에 올 때쯤이 되면 저녁은 준비될 거야. 그러니까 느낌상 미래적 느낌인데요. By the time은 미래적 느낌이라 하더라도 그 다음에 오는 주어 그리고 동사에서 동사는 현재 시제로 씁니다. 그리고 by the time이 아닌 문장이 미래로 쓰이는 거죠. 그 다음 문장입니다. I can edit up to two videos a day. Up to 최대 얼마까지라는 그 한계죠. 이럴 때 to 어색합니다. Until은 더욱더 어색합니다. 최대 얼마까지 할 때는 up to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 The water came up to my neck. 예를 들어 홍수가 났다 쳐보는 거죠. 그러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밖에 나가니까 몸이 푹 빠지고요. 물이 목까지 차오릅니다. 이럴 때 up to my neck 좋습니다. 그러나 to my neck 좀 그렇고요. 뭔가 출발해서 도착한다 개념 좀 이상하고요. 그 다음에 until my neck 이거는 완전히 이상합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차올랐다 하는 그런 한계점, 경계점을 의미할 때는 up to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대단히 간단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씩 차이가 나는 뭐뭐까지라는 표현들을 여러 가지 다루어 봤습니다. 하나하나씩 자세히 보시고 또 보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영어가 더욱더 크게 활용 가치가 높은 영어로 바뀔 것이다. 확신 갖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과장하다 라는 단어가 동사죠. overstate 그리고 exaggerate 이러한 동사가 있습니다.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